자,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이재명 대통령이 일본과의 만남을 먼저 진행했잖아요. 미국 가기 전에. 이거는 또 어떻게 패널분들이 <laughs> 해석을 하시는지도 여쭤보겠습니다. 시바 시게루 총리와 정상회담 관련 공동언론 발표문 냈는데 한일 정상회담 후 합의된 그 문서 형태로 결과 발표된 것은 십칠 년 만이라고 합니다. 일본도 일본 언론들이 이제 미국보다 일본을 먼저 방문해서 일본 언론들도 그거를 좀 주목을 했었어요. 근데 이 모든 행동들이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관세 압박을 받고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일본에게 뭐 먼저 조언도 구하고 이런 압박 차원에서 일본을 먼저 방문한 게 아닌가, 트럼프 대통령을 지금 의식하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행위 해석이 조금 나옵니다.
음, 음. 네.
이건 어떻게 보세요?
사실 음.
우선은 과거사 문제도 빠졌어요. 그리고
그렇죠. 사실 이것도 좀 이례적인 <clears throat> 일이죠. 보통 미국과 먼저 만나는 게 지금까지의 전례였고, 어찌 우리가 동맹의 어떤 그런 강도나 관계성을 보더라도 미국을 먼저 만나는 게 맞죠. 그런데 이번에 이례적으로 일본을 먼저 간 이유는 제 생각에는 미국과의 관계가 원만하지 않기 때문에 상견례 일정을 확정하기가 어려워서 방미 일정을 늦추고 늦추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일본을 먼저 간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일단 일 차적으로 들고요.
네. 음.
이 차적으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과의 관계가 원만하지 않은 상황에서 일본이라도 좀 지렛대로 써야 되지 않겠나, 그런 좀 전략적인 계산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 정권 때와 다르게 굉장히 전향적인 입장들을 많이 보인 것 같아요. 문재인 정권 때 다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 뭐 밑도 끝도 없이 진정한 사과 운운하면서 박근혜 정권 당시 했었던 양국 간의 협약을 패대기 쳐버렸거든요. 그런 결과로 일본의 우리나라가 화이트리스트에서 배제가 되기도 했고요. 지소미아 뭐 정보협정도 연장에 실패를 했고, 심지어는 이제 셔틀 외교까지 중단이 됐었잖아요. 이런 참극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건데 지금은 그럴 상황이 전혀 아니에요. 미국과의 관계가 원만하지 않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이 이 한미일 연장선, 이 캠프 데이비드 회담을 이끄는 삼국 간의 관계를 지렛대로 삼고자 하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일본과의 관계를 먼저 건강하게 설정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음. 네.
그런 측면에서 뭐 과거사 얘기를 빼놓기는 했습니다만 지금 민주당 내에서는 반발 기류가 있습니다. 정의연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과거사 얘기 빼뜨리고 갈 수 없다.
음.
윤미향 씨가 지금 있었던 몸담았던 조직에서 그런 식의 목소리가 불협화음이 나오고 있고요. 뭐 지금 농산물도 개방을 하겠다라고 했더라고요. 그런데 이거 이재명 대통령이 불과 일 년 전에 야당 대표 시절에 후쿠시마 오염수 선동을 제일 가열차게 했던 사람 아닌가요? 왜 말이 바뀌죠? 그러니까 후쿠시마 오염수 때문에 지금 회도 먹을 수가 없다라고 그렇게 선동을 해서 우리 수산업자들과 자영업자들 얼마나 많은 피해를 봤습니까?
음.
그때 그 사실 정확히는 처리수, 오염 처리수예요. 처리수. 왜냐하면 희석에 희석을 거쳐서 바닷물에 방류를 해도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정도의 그런 처리수를 내보내는 것이기 때문에 오염수라고 하는 워딩 자체가 일종의 선동인 거예요. 그런데 그 선동의 결과 막대한 경제적인 피해가 되고 저희 대통령실과 정부 부처도 이런 선동에 대응하기 위해서 쓴 홍보비 예산만 일조가 넘습니다.
어.
이런 국가적인 피해를 유발을 해놓고서 이제 와서는 아무렇지 않게 맑은 얼굴로 우리가 일본 수산물 수출 확대하겠다라고 하면 이게 대체 무슨 정치적인 이게 수사인 것인가 의구심이 생길 수밖에 없죠. 이건 사과를 해야 되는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수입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과거 야당 대표 시절에 했던 자기 말을 사과하고 이런 민주당 선동의 역사에 대해서 자기 반성을 하는 게 먼저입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선행되어야만 이런 일본과의 관계의 진전도 평가를 받을 수 있다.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대변인님 오늘 기분 좋으시죠?
왜요?
아니, 한일 한미 정상회담 얘기하는데 가장 기분 좋아 보이는데.
어, 예, 대통령, 대통령실에서
아, 아
왜 이렇게 기분 좋아 보여요?
근무를 오래
아니에요. 네,
네.
하셨으니까 눈이 반짝반짝.
외교가 잘 돼야 되는데.
예.
네, 새 정부 얘기를 하는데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보이시는 건데.
네.
네, 어쨌든 변호사님 어떻게 보세요?
뭐 한일, 한일 정상회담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어, 강원도 춘천에 왔는데 닭갈비를 안 먹고 온 느낌? 뭐 그런 느낌입니다.
아,
왜냐하면 제가 우리 서수연 앵커님이나 박민영 대변인님 저희 춘천에 오면 제가 닭갈, 닭갈비와 막국수를 대접하죠. 제가 짜장, 제가 짜, 안 오셨으니까 <laughs> 오시면 대접하죠.
지금까지 대접 안 했잖아요, 한 번도. <laughs> 오라고 안 해서.
제가, 제가 짜장면 대접하겠습니까?
네.
오면 뭐 햄버거 대접하겠습니까? 그런데 일본에 갔더니 일본 이시바 총리가 내놓은 게 안동소주와 안동찜닭이에요. 이거는 약간 매기는 게 아닌가라는 그러한 생각이 좀 드는 거고요. 내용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과거사랑 일본 수산물 문제는 우리 박민영 대변인이 하셨으니까 제가 하나만 더 첨단하자면 여러분들 제일동포 간담회를 이재명 대통령이 갔습니다. 제일동포 간담회가 두, 그 두 가지 제일동포 단체가 일본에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민단이고 하나는 조총련인데 민단이라 그래서 제일본 대한민국단이 있고 조총련이라 그래서 제일본 조선인 총연합회가 있어요.
음, 네.
민단이란 단체는 대한민국 정부와 같이 하죠. 정부와 함께 하면서 대한민국 어, 영사관하고도 얘기를 하고 대한민국을 지지하는 제일동포 단체. 조총련은 북한을 지지하는 제일동포 단체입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이 이 제일동포 간담회에서 뭐라 그랬냐면 뭐 간첩단 사과 뭐 이런 발언을 했어요. 그러면서 근데 이 이재명 대통령이 했던 말이 조총련이 항상 주장했던 말인거든요. 조, 북한을 지지하는 제일동포 조총련이 항상 주장했던 말이어가지고 지금 일본 내에서는 아니 한국 대통령이 와서 아무 말도 안 하면 모르겠는데 와가지고 민단과 조총련이 있는데 조총련의 편을 들어주네. 요러한 뉘앙스가 지금 보여주게 된 거예요.
음,
정치적 힘의 규, 균형이 깨져 있다. 깨지게 했다라는 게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하나하나가 아까 말한 과거사 문제 또 뭐 수산물 문제 또 한반도 비핵화냐 북한 비핵화냐 그 문제도 있죠.
네. 맞아요.
그런 문제도 있고 그 조총련에 대해서 같이 입장을 같이 하는 그러한 간담회 발언 문제 지금 하나하나가 문제 투성이고 거기다가 만약에 가서 정말 일본 음식 맛있게 먹고 왔으면 그래 그러니 할 텐데 가서 안동소주랑 <laughs> 안동찜닭을 먹고 하기 때문에 그것도 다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음, 한반도 비핵화 그 표현 나와서 그것도 한번 짚어주세요.
네.
안 그래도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네. 요거는 이거죠.
네.
이시다 총리는 북한 비핵화라는 표현을 했어요.
음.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한반도 비핵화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맞아요.
이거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굉장히 억울한 게 북한 비핵화라는 표현을 쓰는 이유는 북한이 핵탄두를 개발하고 뭐 아이씨비엠이니 그걸 쏘니 많이 준비를 하니까 북한 비핵화가 맞는 것이고, 한반도 비핵화면 우리도 포함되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건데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 핵탄두 개발에 대해서 열두를 하고 있지 않은데 이걸 왜 억울하게 우리까지 싸잡아 가냐 라는 것에 대해서 오히려 일본 언론이 좀 의아해하는 거죠. 어? 북한 비핵화인데 왜 대한민국 대통령이
음,
음.
대한민국은 이미 지금 비핵화인데, 이미 비핵화인데 여기에 대해서 그럼 핵을 만들겠다는 거야 뭐야? 이 해석이 애매하게 되는 것이고요. 이거 앞으로 이 그 언론에서 북한 비핵화라는 말을 써야 됩니다. 한반도 비핵화가 아니라 그 북한 비핵화 뭐 이런 단어를 써야지 더 맞다고 보여집니다.
그렇죠.
이재명 대통령이 한반도 비핵화를 언급을 했었을 때 이 파장을 모르고 뱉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요.
그럼 다 의도된 발언이죠. 애초에 우리나라가 비핵화를 한다라는 게 형용모순이죠. 핵이 없는데 어떻게 비핵화를 합니까? 그러니까 핵 개발을 중단시키거나 없애고자 하는 것이 비핵화의 목적인데 개발 단계에 있지 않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네.
그렇기 때문에 북한 비핵화라고 해야 되는데 지금 북한 비핵화가 굉장히 북한 입장에서는 껄끄러운 화두인 게 사실이거든요. 최근에 미국을 위시한 이 이란의 비핵화의 전략 자체가 물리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laughs> 이스라엘이 선제적으로 선전포고를 하고 그리고 이제 그 핵과 연루된 그런 과학자들을 다 제거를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이란이 그것을 어떤 보복적인 조치로서 민간인들에 대한 그런 폭격 행위를 하니까 미국이 참전할 만한 그런 명분이 생긴 겁니다. 그렇게 해서 미국이 참전을 해서 그 이란의 핵 개발 시선들만 스파성으로 타격을 해서 제거를 했거든요.
음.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서 지난한 협상의 과정에서 성과가 없었던 이런 이란의 비핵화가 일거에 달성이 된 겁니다. 이것이 물론 폭력적인 방식이었고 전쟁이라고 하는 아, 좀 용인되기 어려운 방법을 택하긴 했지만 비핵화라고 하는 더 큰 목적, 더 큰 평화를 위한 결단이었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거든요.
네.
아마 그런 사건들 때문에 북한도 잔뜩 위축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어떤 수단도 강구할 수가 있는 국가다라고 하는 거를 두 눈으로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북한이 잔뜩 위축되어 있는데 우리나라가 이런 미국의 비핵화 기조에 동조하지 않는 듯한 목소리를 지금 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재명 대통령만 그런 애매한 메시지를 내는 것이 아니라 박지원 의원은 뭐라 그랬냐면 북한이 핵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줘야 한다. 이렇게
음.
어.
표현을 했습니다. 인정해줘야 한다. 핵 보유국 지위를 인정을 하자라고 한 거예요. 이런 것들은 미국의 대북제재 기조와도 맞지 않을 뿐더러 국제사회 기조와도 맞지 않을 뿐더러 대북제재 위반이거든요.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인정을 하겠다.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대통령만 그런 것이 아니라 여권까지 총체적으로 북한을 두둔하고 비호하기 바쁘다.
조금이라도 북한의 눈에 어긋날 만한 발언을 하지 않기 위해서 무단히 애를 쓰고 있다.
음.
이런 상황들을 저희가 목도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것들이 또 어떤 파국적인 이런 남북관계를 만들어낼지 앞으로 지켜볼 바일 것 같습니다.
북한에 어긋나는 건 괜찮고 그럼 미국의 눈에 어긋나는 거는 안 괜찮은 거예요?
그, 제 말이 그 말이죠. 그러니까
어쨌든 예.
그 이거를
방구석 여포라고 하는 거죠.
어.
네.
한일 정상회담, 한미 정상회담 이렇게 단편적으로 볼 게 아니라 한미일 세계를 놓고 봤을 때 트럼프 대통령이 만약에 이재명을 만나가지고 어 이재명 미스터 리 북한 비핵화야 한반도 비핵화야 제대로 얘기해봐 뭐 하던가 아니면 아니 일본에서 일본 일본에서 농수산물 후쿠시마 이거 수입할 거냐 물어보는데 우리한테 대신 물어보는데 수입할 거야 안 할 거야 뭐 이런 문제.
네네. 이번 관세 협상에서 물어봐줬으면 좋겠다. 그죠?
왜냐면 한미를 봤을 때 일본은 미국한테 연락을 할 수도 있죠. 한국 대통령이 왔다 갔는데 우리가 몇 개 얘기했는데 안 들어줬어. 만약에 미국이 이거를 푸시를 해주면 우리가 미국과의 일본과 미국과의 관세에서 우리 몇 개 양보할 수도 있어.
네.
우리는 농수산물을 그 수출하는 게 더 커. 이러한 여러 가지 공조를 이런 걸 다 계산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러한 계산이 전혀 돼 있을까 안 돼 있을까 물어 좀 생각이 되고요. 뭐 트럼프 대통령은 이럴 수 있죠. 미스터리 너네 그 박지원 국정원장 했던 분이 뭐 북한 핵 인정하자는데 대통령 입장 어때? 뭐 물어볼 수도 있죠.
음,
네.
충분히 충분히 그렇게 튈 수가
그렇죠.
근데 그걸 아셔야 돼요.
있습니다. 예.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어쨌든 영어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직접 다이렉트로 답을 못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통역이 굉장히 중요하다.
예. 통역을 하겠죠.
네.
네, 네, 네.
아니, 그래서 지금 그 의전이 문제가 아니라 실제 정상회담이 생중계가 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어.
아, 그랬죠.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이 타국 정상들과 회담을 할 때 언론인들 앞에서 카메라를 앞에 두고 둘이서 회담을 하는 장면들도 더러 있었습니다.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과 그런 장면을 연출한다라고 하면 굉장한 망신살이
아, 그래요?
음,
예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자리를 오히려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조금 애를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뭐 영어를 못한다라고 무시하는 게 아니라요.
음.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여러 가지 좀 형식적인 규격을 강구할 수가 있는데 거기 휘말리면 협상의 주도권을 잃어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좀 염두를 해야 될 것 같고, 젤렌스키 대통령도 그때 한번 백악관을 방문을 했을 때 정장을 입지 않았었잖아요.
네.
그거 가지고 엄청나게 면박을 줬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다음에 젤렌스키 대통령이 그것을 만회하기 위해서 십 조 이상의 미국 무기를 <laughs> 구매를 하고 정말 멀끔한 정장을 입고 방문을 해서 다시 좀 화해하는 무드가 펼쳐지기도 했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과의 관계에서 신경 쓸 부분들이 참 많고, 아, 제가 봤을 때는 이 공항에 내리는 그런 장면 자체는 참사의 정말 일부분일 수가 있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음. 끝으로 짧게 요거 하나 여쭤볼게요. 지금 구독자분들 채팅에서 그 대체 김혜경 여사는 왜 데리고 간 것이냐, 굳이 필요가 있었을까?
네.
요거 많이 물어보시는데 요거 어떻게 돼?
필요 없죠. 필요 없죠.
네.
그러니까 어, 지난주에 우리 강대규 변호사께서 잘 설명을 해주셨지만 이 방문의 방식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국빈 방문이 있고 공식 방문이 있고 실무 방문이 있고, 실무 방문 같은 그러니까 working visit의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일하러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부인 프로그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영부인 프로그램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김혜경 여사가 미국에 가서도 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 저는 그 김혜경 여사를 좀 보좌하기 위해서 비서실장이 간 건가 문득 그런 생각도 드네요.
어.
왜냐하면 김혜경 여사가 할 일이 전혀 없거든요.
네.
그리고 어, working visit에서도 사실 실질적인 일정 자체는 그 오찬 만다 그 오찬 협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삼십 분 제외하고는 사실상 일정이 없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실 짧고 뭐랄까요, 좀 타이트한 일정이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대동했나 의구심이 당연히 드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김혜경 여사도 따라갈 이유가 전혀 없죠. 그런데 안 따라갈 수도 없잖아요. 왜냐하면 사실상 상견례 자리예요. 그러니까 working visit이기는 하지만 국빈 방문에 준하는 상징성이 있는 자리인 겁니다.
음.
우리나라의 입장에서. <laughs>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아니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안 데려갈 수도 없는 거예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트럼프 대통령과의 첫 대면 자리. <laughs> 근데 이것도 사실 좀 지금도 문제가 되는 것이, 그럼 정상끼리 만났을 때 보통 이제 영부인들과 함께 이 포샷이 잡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지금 미국 측에는 영부인이 대동하지 않을 걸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여쭤본 거예요.
그러니까 같이 사진이 나올 일도 없어요.
네.
그러니까 김혜경 여사는 그냥 공항에 내릴 때, 우리나라에 다 입국했을 때 딱 두 개의 사진 찍으려고 가는 거나 다름이 없죠. 그러니까 굉장히 이거는 의전 예산의 낭비라고도 볼 수 있겠죠.
음, 변호사님 의견 뭐 간략하게 듣고 넘길게요, 주제.
아니 뭐 그 안 데리고 갔으면 또 안 데리고 갔다고 저희가 비판을 했을 거기 때문에 데리고 가는 것에 대해서는 뭐 저는 큰 비판을 하진 않겠습니다.
그렇죠.
다만 예, 너무나 많은 예산이 좀 수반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왜냐면 세금 낭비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 여사 프로그램이 없으면 여사 프로그램을 내부 그 내부적으로 잘 만들어가지고 공개 일정으로 해서 어, 많은 그 국익에 도움되는 방향으로 틀 수가 있는데 그러한 모습은 지금 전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어, 간담회 정도 참석을 하고 또 정상회담 할 때는 여사는 어디 있는지는 같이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지만 그러한 비공개 일정 속에서는 어디로 갔는지는 모르기 때문에 아, 일단은 말을 뭐 여기서 아끼겠습니다.
네.
뭐 그 김혜경 여사가 가는 것에 대해서 탐탁진 않지만 안 간다고 하면 또, 또 거기에 대해서 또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애매한 상황입니다.
네네, 애매해요.
다만 그 전에 있던 김건희 여사 같은 경우에는 원래 사업하던 분이기 때문에 가가지고 자연스럽게 소통하고 이런 모습이 카메라에 많이 담기고 했어요. 외국, 외국인들하고 자연스럽게 얘기하면 소통하는 모습이.
그렇죠.
김혜경 여사는 음악을 했던 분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음악하고 지금 뭐 가정주부로 했던 분으로 알고 있는데 뭐 그러한 모습을 보이던가, 옛날에 그 이, 이명박 대통령 김윤옥 여사는 가가지고 한식을 서, 전파하는 거를 많이 했거든요. 한식의 세계화. 사실 그 물꼬를 튼 게 예산 지원이 된 게 지금 미국에서 기사식당 뭐 김밥 만들고 하는 게 다 그런 거에 물꼬를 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어, 네네.
그래서 이러한 그 대통령 영부인이 할 수 있는 역할이 분명히 있어요. 그거를 그걸 어쨌든 이재명 대통령실에서 좀 빠르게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그 피아노를 전공했잖아요. 아닌가요? 그 음악을 전공했으면 가서 우리 국악을 전파를 하던가 뭐 <laughs> 문화적으로, 아니 무슨 일이 아니라 문화적으로 좀 전파를 하던가 뭐 이렇게 충분히 역할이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어, 어, 근데 이거는 실제로 저희가 그 해외 순방을 준비할 때 당연히 영부인 프로그램을 염두에 두거든요.
네.
네.
그리고 그 다 타국의 영부인들이 직접 방문하는 것들까지 다 미리 준비를 해서 어떤 성향의 사람이고 뭘 배웠고 어떤 식의 좀 talking point가 있는가 이런 것들을 다 사전에 준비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대통령과의 만남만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까지 준비할 필요는 없었겠습니다만 반대로 그렇기 때문에 가서 할 일도 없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음. 네.
뭔가 이제 좀 영부인들끼리의 사교 모임을 또 주도하기도 하고 또 이제 우리나라의 어떤 상징적인 그런 모멘텀을 만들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또 보도화되기도 하는 건데 지금 굉장히 실익이 없는 상태에서 비용만 쓰는 그런 동행을 한 건 맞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 딱 삼십 초만 정리를 하자면 한일 정상회담, 한미 정상회담 가장 안타까운 점이 십이월 삼일 계엄이 발생한 이후에 그때 최상목 총리나 한덕수 총리가 경제적인 일을 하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에서 아무 일도 하지 마라. 너네가 지금 뭔가 외국하고 관세 협상이나 한다고 하면 너네도 뭐 처벌 대상이다.
아, 네네네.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일을 못하다가 지금 이제 와서 하려고 하니까 빵크가 나기 시작하는 것이거든요.
차라리 그때 도움이라도 받지, 그죠?
그렇죠. 예, 결국
어.
음.
민주당의 그러한 행태로 인해서 이재명 대통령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우리나라의 그 정상이 가가지고 외교와 무역과 관세 관련 무-, 부분에서 우리나라 국익을 위해서 했으면 좋겠고, 만약에 국익을 위해서 해왔다고 하면 비판을 하지 않을 텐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너무나 국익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너무 볼썽사나운 볼품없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그러한 비판부터 하는데 내일 새벽에 어떻게 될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